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한 시골 교회 장로님이 계셨답니다. 부흥회를 하는데 강사로 오신 목사님께서 면류관을 설교하였다고 합니다. 다양한 하나, 면류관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재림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의의 면류관, 시험을 이긴 사람에게는 생명의 면류관 등 이렇게 그 행한 일대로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주시는 상급이다. 이런 내용의 설교를 듣고 이 장로님이 생각이 깊어지기 시작했답니다. 나도 면류관 있겠지. 그동안 교회에서 오랫동안 수고를 했으니까 당연히 있을 거야 하고 그날 밤에 생생한 꿈을 꾸게 됐답니다. 예수님 앞에 모든 성도들이 모여있고 다 면류관을 쓰고 있는데 자기에게는 면류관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저도 면류관 좀 주세요 사정을 하니까 네가 한 일은 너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생색을 낸 것이기에 너는 면류관이 없다. 이 장로님이 억울하잖아요. 그래도 뭔가 한 일이 있을 것 아닙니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묻자 예수님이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아, 하나가 있다. 내가 진짜로 순수한 마음으로 한 일 하나가 있다. 너희 집 개가 새끼를 낳았을 때 그 중에 한 마리를 목사에게 줬다. 그것을 가지고는 면류관을 줄 수 없겠다 하자 그래도 장로님께서 주세요. 저도 면류관 하나 주세요. 면류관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난처한 표정을 짓더니 회심의 미소를 짓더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면류관 하나 만들어서 그 장로님에게 씌워주셨다고 합니다. 그 면류관은 바로 개털 면류관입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하는 것은 성경의 진리고 세상의 모든 일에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지금 내가 심고 있는 것은 언젠가 분명히 거둡니다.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이 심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는 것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성령의 감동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느껴지는가 하면은 내 마음의 소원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의 감동인 것을 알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육체대로 심는 사람은 자기 중심, 자기를 채워요. 그런데 성령의 감동은 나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을 채웁니다. 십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채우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는 주의 일꾼들에게 손길을 베풀게 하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채워지게 하는 것, 나의 마음을 움직여서 믿음의 가정들이 풍성해지게 하는 것, 이것은 영생과 연결되어 있는 나의 상급, 나의 면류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은 손해가 아닙니다. 때가 이르면 거두는 것이기 때문에 꼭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성도 안에서 일을 하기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소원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있고 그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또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께 질문을 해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누구에게 무엇으로 착한 일이 행하지기, 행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럴 때 우리의 생각 속에 내 생각처럼 느껴지지만은 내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나게 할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되어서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은 때가 이름에 분명히 거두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주를 위해서 수고했던 것들 하나님이 기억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우리의 아름다운 영광, 우리의 아름다운 면류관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이, 하나님의 소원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